이 거리가 약 이 미터, 삼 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이 거리가 S맨. 자, 헐, 헐, 자, 자, 하나 더, 하나 더. 하하. 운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운이 아니라는 걸. 자, 헐! 아! 자, 마지막, 마지막, 자, 마지막. <laughs>
최첨단 장갑 기발합니다.
아, 아유, 우리끼리니까 이거 마스크 벗어도 되잖아요. 아우, 더워. 아. 하도 터치를 해야 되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터치 장갑이라고 해서 샀는데 터치가 안 돼요. 이게 무슨 터치 장갑이야? 어거지로 눌러야 되고 막 이상한 거 되고, 그래서 너무 안 좋아가지고 최첨단이잖아요. 터치가 죽여져요 진짜. 네. 근데 요 정도 가지고 뭐 춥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뭐 한겨울에 끼는 장갑이 아니니까 봄가을에 끼는 거니까. <laughs> 좋죠? <laughs> 살짝만 잘라야 돼. 잘못 자르면 이제 이렇게 이게 튀어나오는 거예요. 앞에 살짝 잘라야지.
너무 웃었어요.
이렇게 봐야 모릅니다. <laughs> 이렇게 봐야 모릅니다. <laughs> 이렇게 너무 많이 자르면 이렇게 보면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만 잘라야 돼요. 이렇게. 잘못, 저처럼 따라하려고 잘못 자르다가 버리신 분들 많아요. <laughs>